비니.
이런 애들이 좀 다 비슷한 것 같아.
그치. 핏이
얘는 조금 다르다.
그러면은 이 내 친구가 콘돔형 비니.
이렇게 네 개?
아니 얘도 좀, 얘는 그러니까 돌기 없는 콘돔들 있잖아.
얘는 약간 이 롤업 부분이 없으니까 들어가도 돼?
<laughs> 안녕하세요. 1년에 명절 빼고 모자 계속 쓰는 겨울 모자 솔직 리뷰.
2탄!
지금 시작합니다.
이제 겨울 컨텐츠로서 겨울 모자를 준비를 했어요. 아무래도 저희가 모자 컨텐츠가 잘 됐다 보니까,
선방했지. 저희 채널에서는 거의 뭐
제일
왜냐면 진짜 완전 지금도 물론 학고지만 그때는 그냥 거의 학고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니야, 학고야 그냥.
핫고
지금 그래도 7,000회까지 찍혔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모자로 임팩트가 있었다. 그래서 겨울에 또 한 번 더 임팩트를 주려고 사실 지금 조회수가 굉장히 저조하거든요. 그래서 겨울 모자를 준비했습니다. 다 내 돈 내산 내 줍까지 있어요.
내주
그건 이따 설명드리고요. 그새 또 능숙해졌다고 짜잔 이거는 어디서 산 얼마고요 이런 건 안 할 거고요. 토론 형식으로 해보겠습니다.
오늘은 편하게 좀 하나하나 이렇게 정석 리뷰 느낌보다는
아, 너무 편하면 안 돼. 살짝 불편해야 일이잖아.
살짝 이제 좀 내려놓은 그런 좀 영상.
내려놓지 말고 모자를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보겠고요. 간지란 모자다. 누가 한 말이죠?
우랭 마지노
우랭 마시노?
간지난 모자다.
박민혁.
박민혁이었습니다. 브랜드로 묶어서 모자를 좀 설명해 주세요. 두 패널 분들.
슈프림부터 한번 갈까요?
네, 유부초밥.
저 이번에 유부초밥 찐으로 저 이번에 장가갔어요.
자, 그러면 슈프림 모자부터 좀 오늘 한번 소개해 보세요.
일단 이 모자는 누구나 다 아는 그 모자고, 약간 밝은 색으로 이렇게 생긴 이제 슈프림 비니인데, 이거는 매년 나오는 그 슈프림 캠프캡 같은 그 비니라고 생각하면 되고, 이 비니는 위에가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이거를 썼을 때 모자가 둔탁해 보이지 않고 살짝 슬림한 느낌으로,
네. 네.
그냥 가장 기본 비니의 형식이지 않을까?
기본 2대2.
좀 요런 느낌?
봐봐. 오.
좀 요런 그냥 기본적인 비니의 형식?
<laughs> 그치? 살짝 타이트하지만 불편하지 않은.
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콘돔형인데.
맞아.
네.
이런 애들이 좀 다 비슷한 것 같아.
그치? 핏이
얘는 조금 다르다.
그러면은 이 내 친구가 콘돔형 비니.
이렇게 네 개?
아니 얘도 좀, 얘는 그러니까 돌기 없는 콘돔들 있잖아.
얘는 약간 이 롤업 부분이 없으니까 들어가도 돼?
<laughs> 그래서 정리해서 그 콘돔형 비니의 그 장점이 뭐야?
내 생각에는 일단 기본적이고 튀지도 않고 별로인 모습도 없다. 그러니까 쓰면은 그래도 좀 스타일의 플러스 요인?
그치? 무난하고, 그러니까 뭔가 좀 이런 커프스가 없는 그런 스타일들 있잖아. 이렇게 접히지 않고 이건 일자로 떨어져 있으니까 사실 이거는 머리가 좀 작은 사람들이 써야 살짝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
근데 이게 지금 내 모자인데 그때 잘 어울린 줄 알고 착각하고 샀는데 안 어울리더라고 지금은.
아무래도 이런 건 좀 약간 약간 연예인으로 치면 이제 스우파 노제씨 이런 사람들.
야, 여기 진하게 얇고 빗살무늬 토기상? 빗살무늬 토기는 너무 저희 강남 쪽이고, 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누나들 이태원에
약간 이태원 가라니까 적당한 그냥 그 섹시한 얼굴형이라 해야 되나? 그런 여자들이 썼을 때 이쁜 것 같아. 저런 모자는.
예쁜 여자 쓰면 어울린다는 거지.
사실 이쁜 애들은 이거 써도 어울릴 것 같은데.
네, 그거 이뻐.
<laughs> 이거.
그렇게 하지 마. 난 근데 나래 누나가 진짜.
아 맞아, 나래 잘 어울리지.
근데 이거는 누구든 다 이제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해. 왜냐면 모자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는 무조건 있을 거라고
맞아.
나 없어.
생각하는.
나 없어. 저 이거 졸라 선입견이에요.
그럼 너 존나 모자 안 좋아하는 거야.
예, 저는 모자 없어요.
나가세요.
<laughs>
왜 없냐? 나한테 별로 안 어울려. 착용하고 올게요. 조졌습니다. 원래 저 머리 까고 쓰는데 이렇게 쓰니까 괜찮네요. 안 어울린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좀 죄송합니다.
대성. <laughs>
이거 왜 샀냐? 이것도 매년 매 시즌 나와요. 빅로고 비니인데 이거랑은 또 핏이 완전 달라. 요건 썼을 때 뭔가 좀 뭔가 뭉툭하게 머리가 느껴지는 느낌. 근데 얘는 딱 썼을 때 뭔가 착 감기는 느낌이야.
아, 민자짜임이라.
뭔가 민자 짜임이랑 그치.
맞아. 얘는 또 골지고.
확실히 니트 전문가?
맞아.
니전?
이렇게 딱 썼을 때,
확실히 니전이라 그 니즈 파악이.
아니 이걸 왜 이렇게 위에 쓰는 거야?
아, 근데 진짜 달달해 보인다.
이렇게 썼을 때 이렇게 딱
추파춥스 같아.
추파춥스 때.
감겨.
한 빨고 싶.
조졌습니다.
귀엽긴 해.
괜찮네. 이것도 형 예시 사진 한번 띄워드려. 그러니까.
예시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.
이런 컬러감 있는 모자, 비니뿐만 아니라 모자 자체가 포인트가 더 많이 된다는 사실.
맞아.
이런 것도, 뭐 이런 것도, 이런 거는 좀 이제 무난하게 간지로 가주는 느낌인 것 같고.
그치.
야,
이거 second hand shop에서 샀는데 그냥 이것도 기본 이제 베이프에 나오는 기성 비니인데, 근데 요거는 살짝 여기가 많이 남아.
남아? 돌기가 남아?
여기가
근데 <laughs>
잘 돌려야 돼.
꽃깔처럼 그것처럼 약간 그것처럼 이제 올라오는데, 근데 또
약간 쓴다.
그럴 경우에는,
그럴 경우에 뭐? 그럴 경우에 뭐?
이 공기가 차니까 애초에 공기를 빼고 살짝 돌려서 써주는.
이거는 그냥 너무 가격이 싸가지고 그래서 산 거라.
근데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얼굴형이 또 다 다르잖아, 세 명이.
그치.
나도 만약에 형의 좀 긴형의 얼굴형이었으면 난 이거 샀으면 안 샀어. 왜냐면 나한테는 안 어울리는 쉐입이어서.
그치, 그치.
근데 전호 형은 얼굴형이 이런 비니들이 좀 잘 어울리는 얼굴형인 것 같아.
그치.
되게.
이런 캡 모자보다는 비니가 더 나은 것 같긴 해, 나는.
한번 보여주세요.
갑니다.
남의 거 써서 잘 어울려야지. 모자 치트키의 얼굴 핏이 아닌가요?
인정.
그러니까 이제 얼굴 핏이 길다고?
난 좀 긴 형이지.
그렇게 근데 긴 얼굴은 아니야 사실.
맞아. 그렇게 긴 건 아니야.
근데 걔 중에서 우리 셋을 구분하자면은 긴 편이지.
그치.
그치.
긴 편, 턱이 굉장히 있는 편, 턱이 굉장히 없는 편. 이렇게 딱 어떻게 그 밸런스 맞게 앉았는데,
맞아, 맞아. 정확하다.
그치.
얼굴형이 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분명 도움 될 겁니다.
전화 저 노스페이스 한번 써봐.
잘 어울리네.
잘 어울리는데?
확실히 멋있지. 확실히 갱스터 같지.
저 멋있는데?
이건 진짜 멋있거든.
이보다 엄청 비싼 거잖아. 값으로 매기기가 어려운 것 같아.
그치. 이거는 제 건데요. 저희 집에서 놀다가 편의점에 이제 뭐 안주 같은 거 사러 나가는데 민혁이가 모자다 하고 차도에서 주워가지고 나 줘 그냥 말했는데 집에서 가져와보니까 진짜 예뻐서 다 털고 손빨래를 해서 제가 지금 2년째 잘 쓰고
맞아. 맞아.
벌써 2년 됐어?
있고, 파밍한 지 한 5개월 차 됐을 때 버스 정류장에 이 모자를 쓰고 앉아있는데 어떤 꼬마가 초등학생 고학년 애가 자전거 타고 지나가면서 나를 계속 보더라고.
초등학생. 주인이네.
근데 뭐 모르겠어. 그냥 그런 일이 있었다. 우연찮게 그런 일이 있었고, 만약에 그 꼬마가 보고 있다면
댓글 남기면 되지.
살해할게. 미안하다 갑자기. 요것도 한번 써봐. 얘는 또 달라.
근데 이건 애초에 핏이 좀 널널하긴 하다.
이게 확실히 간지긴 하다.
이게 확실히 맞아.
근데 확실히 전우 형은 아무거나 써도 좀 비니는 괜찮은 것 같아.
양호합니다.
그냥 무난하지, 무난해.
오늘 확실히 센터로 쓰는 이유가 있네요.
맞아.
이어서 제 라코스테 모자인데 슈프림 모자예요. 슈프림 모자인데 라코스테 모자예요.
믹스 뭐 이런 거야? 믹스 믹스 이런 거?
믹스믹스가 아니고 콜라보죠.
응, 맞아요.
네.
콜라보.
여기서 또 얘기하고 싶은 거, 우리가 물론 모자 리뷰지만은 와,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걸 알고 샀어? 서치하는 방법도 우리가 분명히 알려주긴 했는데.
맞아. 근데 그게 반응이 없더라고요, 좀. 별로 안 궁금한가 봐.
슈라! 우리가 슈라라 불렀지. 이 당시에.
슈프림 라코스테.
그때 내가 레퍼블릭의 레디 형님이 크루가 있었잖아.
이렇게.
그 옛날에.
코트?
코울트. 그때 코울트 킴 레디였어.
코울트.
근데 내가 레디를 그때 너무 좋아해서 내 인스타일을 킴 제리로 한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직도 킴 제리야. 레디 형님이 이걸 썼어. 그리고 코드쿤스트 님이 또 다른 컬러를 썼어. 핑크도 있었거든. 그래서 나도 샀고, 근데 핑크랑 그건 많이 안 쓸 것 같아서 이거 샀는데, 그러면은 또 뭐 더 말할 거 없이 그냥 한번 써볼게요.
머리가 뉴진스 한이처럼 자르고 나서 계속 앞머리 내리고 <laughs> 모자를 쓰네.
아, 좀 까드릴게요. 아,
그래, 맞아. 그렇게 그냥 시원하게 쓰는 거지, 그냥 모자.
어떠신가요?
멋있는데?
이거 잘 어울려, 확실히 핏이.
멋있어?
야.
사실 모르겠어요, 핏이야.
<laughs> 맞아.
모르겠어요. 이런 모자고, 요거는 지금도 꽤나 resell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프리미엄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?
그러게. 있나 모르겠네.
진짜 슈프림은 부산에 매장이 생겼잖아. 우리 슈프림 보존 국가잖아. 그냥 슈프림 가서 일단 사는 거 추천. 이런 스테디 같은 거는 그냥 있으면 좋은 거고, 그치.
맞아. <clears throat>
저런 좀 콜라보 제품 나오는 날은 좀 줄 서서 투자하는 게.
어차피 그리고 고민하다 내 눈앞에 있는데 안 사면 괜히 생각나서 크림에서 돈 얹어서 사니까.
또 우리 슈프림 얘기하면서 또 슈프림의 라이벌 팔라스,
진짜 찐또 라이벌이죠. 슈프림 팔라스는.
나이키 아디다스.
내가 나이키 아디다스야? 나는 나이키야.
밸런스 게임이 아니라 나이키 아디다스처럼 슈프림 팔라스가 라이벌이라고.
<laughs> 지금 내 얼굴 봐봐. 존나 안 어울리죠. 군밤형의 모자들을 내가 별로 싫어해.
근데 눈썹 가려봐.
봐봐. 여러분 내 얼굴 봐봐.
좀 나아졌어요.
자, 아까 재원이 형이 한 이런 벙거지처럼 나도 벙거지 형들을 좋아하는데 이런 귀돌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거는 나는 진짜 안 맞더라고. 그래서 이게 또 사람마다 어울리는 게 참 달라요. 지금 내 얼굴 잘 <laughs> 기억하고 나같이 생긴 사람들은 이런 모자 사지 마.
그치, 그치.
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야.
본인의 얼굴 핏이 좀 어떤 핏이지?
나 같은 얼굴 핏은 맞아.
박진영 JYP fit.
박진영 JYP 핏. 나는 약간 각지고 좀 얼굴이 둥글고 좀 그런 형이죠.
JYP fit. 근데 좀 정역 핏도 있어. 살 빠지면 정역 있어. 이거는 제 모자인데요. 후리스 빤스죠. 어떤가요?
괜찮은데?
확 감기는 느낌이긴 해.
좀 뭔가 감기고 스스로 그 귀염 능력치가 좀 올라가.
맞아. 약간 귀여운 맛이야.
스스로 귀엽다고 그 인지 능력이 올라가. 살짝 그 초파된 느낌이야. 근데 여기서 약간 왜 너 눌러 쓰라 그랬냐면 여기서 나도 살짝 올리잖아. 저도 살짝 올리잖아요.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네.
확실히 아파요. 좀 아파지기 때문에 이렇게 비니는 조금 불편해도 우리가 모자를 쓰는 이유가 뭐 머리 안 감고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 스타일링을 위해서 쓰는 게 많다 보니까 그 스타일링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눈썹을 가리는 게 모자 스타일링이 좀 낫다.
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그치?
요것도 얘기했는데 이거 다 제 겁니다. 저는 이렇게 기능성 있는 걸 좋아해요. 얘도 이게 기능이잖아요.
근데 이런 게 되게 conceptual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.
나 지금 그거 생각났어. 그 웃찾사의 행님아.
행님아, 행님아.
아,
왜 행님아인지 알아?
개콘인가?
이것까지 지금 행님아야.
맞아, 맞아, 맞아.
오늘의 행님아로.
진짜 아프대.
그리고 이것도 코카스파니엘.
코카스파니엘이다, 진짜 귀가. 괜찮은 것 같아.
이거는 핏도 이쁜 것 같고, 아니 일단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.
주머니가 있어요.
아, 있네.
근데 그 써?
쓰지?
써?
모노?
그냥 뭐, <laughs>
좀 더?
항상 외박 준비? 필수지. 확실히 근데 따뜻해 보인다, 그건.
그리고 얘도 똑같아.
괜찮아, 이건.
괜찮은데 나는 싫어.
근데 이게 약간 모자가 두꺼우니까 이렇게 올려 써도 이 비율상 괜찮은 것 같아.
이게 훨씬 나아. This is never that. 한국의 슈프림. 스타필드에서 샀어요. 하남 스타필드.
얘는 뭐예요?
이거 되게 깊다, 근데.
엄청 깊어. 이거는 재원이가 잘 어울리네.
괜찮네.
야, 이게 뭐가 잘 어울리냐?
약간 성냥팔이 바이브가 있네.
너 이 정도면 괜찮은데?
야, 성냥팔이가 아니라 그냥 거의 그 꼴뚜기인데?
괜찮은데?
이게 괜찮다고?
실제로 진짜로?
근데 이거는 살짝 그 여성분들이 써야 살짝 귀여워지는 모자인 것 같아.
야, 이게 괜찮다고?
핏이. 괜찮아.
진짜 괜찮은데?
이 정도면 훌륭해, 훌륭해. 훌륭해, 훌륭해.
근데 밑에 저렇게 끈이 있네.
끈이 있어.
확실히 여자가 썼을 때 예쁜 실루엣이 나오는 모자다.
야, 선물 같은 모자네.
불편하게.
능력 없는 남자친구가 이제 짜잔 내가 선물이야.
이거는 제 모자. 자, 아까도 말했죠? 저 비니 모자를 잘 안 즐긴다고. 저는 이런 벙거지 형식의 니트 모자 또 겨울에 써주니까 이런 건 잘 쓰잖아요. 있으면 약간 요런 느낌? 제가 좀 마음에 들어하는 핏입니다. 얘도 그렇고 둘이 모양은 좀 다른데 뭐랄까 전반적인 핏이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좀 벙거지형?
요거는 세탁소 갔다가 택 안 뗀 건가요?
많이들 그런 오해를 하더라.
아, 처음 듣는 얘기가 아니야?
또 많이 들었어.
아, 아쉽다.
근데 이거는 빈티지로 샀던 거고, 요거는 이제 캐피탈 제품. 2년 전 매장 가서 샀던, 일본 갔을 때 샀던 모자. 근데 이거 되게 잘 쓰고 있고,
되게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? 그 누더기한 거?
잘 어울릴 것 같아.
너 요즘 안 쓰잖아, 그거.
한번 써봐. 아, 이거 써? 아니, 요즘에 사실 모자 자체를 잘 안 쓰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요즘 안 쓰잖아.
뭐 쓰는 것 같아.
근데 요즘 내가 모자 진짜 내가 더 많이 쓰잖아.
되게 이런 괜찮은 또 옷이 잘 어울리죠.
우와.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이뻐.
이거 잘 안 씁니다.
나도 잘 쓰고 있어. 그건 줄 수 없어.
아.
얘도 똑같이 모자 모양이
네, 한번 써봐봐.
좀 약간 좀 콘돔처럼 올라오네.
얘는 올니 니트여서 여기가 이렇게 살짝 뚝 뜨진 않고 이렇게 축 처지는 느낌.
나는 비니처럼 이렇게 감기는 게 싫어요, 저는. 내 얼굴에는 그게 좀 안 맞는 것 같다.
이 벙거지가 왜 잘 어울리나 생각을 했는데 얼굴이 각지기 때문에 이 광대가 벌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각지거든요. 근데 이 광대랑 이 벙거지 벌어지는 점이 만나. 그리고 턱부터 저 이마가 이게 딱 마름모가 형성돼서 그 사람한테 안정감을 주는 마름모가 잘 어울리게 해보이는 게 아닌가.
그렇게 과학적인 그게 있어? 나처럼 이런 턱이나 광대가 좀 부각된 사람들은 내 얼굴 똑바로 보고 <laughs> 이 모자 사. <laughs> 이런 형식의 모자들. 이런 또 모자들이 스투시에서도 항상 나오고, 그리고 챌린저에서도 있었고, 이런 거 꼭 그렇게 보면 하나씩 있습니다.
여기 어디 거죠?
이거는 브랜드가 모르겠네. 얘는 그냥 일본말만 잔뜩 써있고 브랜드 이름은 모르겠어.
아, 와, 그게 그럼 더 찾기도 힘들고 더 가치 있는 아이템인데 어떻게 무르나노 한번 할 생각 있어?
그냥 <laughs> 여기서 지금 내 모자가 제일 적은데 이 중에서 뭐 하나라도 자꾸 뺏어가려고.
조졌습니다.
비즈빔. 이건 우리 전에 하울에서도 이 모자 소개했는데 소보에서 샀던 비즈빔 비니 모자. 근데 나는 이거를 약간 이렇게 올려 쓰는 거 이게 좋거든요, 저는. 근데 이게 형들이나 주변에 친구들이 올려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. 좀 이렇게 쓰는 게 괜찮지 않나?
아, 지금
사람들은 이렇게 쓰는 걸 좋아하잖아. 난 이렇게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. 이렇게 좀 약간 눈과 눈썹을 덮는 건
근데 이게 민혁이는 이것보다 까고 쓰는 게 나은 것 같긴 해.
까봐.
나는 좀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. 이런 비니는.
이 뒷머리까지 딱 있으면 진짜 더 멋있을 것 같아.
좀 이렇게 올리는 거? 맞아. 머리 긴 사람들의 또 이 모자 간지가 있어.
맞아.
근데 나는 머리가 짧아서 그건 없어. 그래서 어쨌든 나는 얘네 좀 올려 쓰는 걸 좋아한다.
근데 얘 이제 방송을 구독자한테 존댓말하고 우리끼리 반말해야 되는데 지금 구독자한테 반말을 하네 이제.
비니를.
버르장머리 없는 거지.
저 원래 막 이렇게 이러 갔다 절로 갔다 그래요.
그러니까 민혁이 형네 집 이거 두고 갈래?
<laughs> 아, 저 안 쓴다니까 저거는 진짜.
그리고 요거는 이 베이프 모자랑 핏이 상당히 비슷해.
아, 그래?
근데 이제 느낌이 다른 건 얘는 민자야. 이 짜임이 얇아 얘네는. 그리고 좀 감기는 느낌이고 얘네는 민자가 아니잖아.
잠깐만 보여줘.
얘는 또 게이지가 되게 낮아서 실도 있고 도목이 되게 두툼하잖아.
그치? 이게 살짝 좀 두꺼운 통통한 느낌이 들지.
얘는 되게
완전 흐물흐물해.
나의 단점들이 다 부각되는 거. 자, 내 광대 튀어나오고 그리고 없나? <laughs> <laughs> 여기도 약간 외계인 같이 내 기준에선.
야, 조졌습니다. 꼴뚜기 같아.
그래, 맞아. 좀 그런 느낌이야. 난 이런 핏 별로 안 좋아해.
나도 안 좋아해. 나도 써볼래.
형 한번 써봐. 구독자분들이 캐치를 잘해야 돼. 이게 우리 같은 얼굴형, 또 긴 얼굴형에 되게 이쁜 모자인 것 같아. 약간 광대가 조금 보이는 건 단점인 것 같아. 이런 모자들이. 비춰드리고.
근데 생각보다 괜찮아.
이건 나쁘지 않아.
아니, 다른 모자가 나은 것 같아.
아, 내가 볼 때 겨울 복서 느낌 나.
덮었으니까.
제일 중요한 거, 이 모자는 우리가 이 뒷머리가 안 나와서 하는데 이 뒤에 머리가 나와야 뭔가 사는 느낌이야.
맞죠?
머리가 좀 길면 솔직히 엔간한 모자 다 잘 어울리긴 해.
그래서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착용하는 게 이런 핏은 좀 귀엽고 포인트.
이쁘다.
그리고 난 오늘 진짜 얘가 내 마음에 너무 들더라고.
몽벨.
아, 몽벨.
주인.
좋습니다.
저 모자 딱 봤을 때 좀 없는 핏이야.
와, 진짜 이거는 일단 귓볼까지 싹 가려져서 너무 좋고, 이 눈썹이랑 이런 데가 비니랑 벙거지는 이 시야를 가리고 눈썹을 무겁게 해서 피곤하게 해서 불편한데 그런 거 하나도 없고.
맞아. 약간 옛날 H.O.T 느낌이기도 하다. 좀.
아, 그 바이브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.
맞아. 약간 그런 느낌이야.
그거 어디서 샀어?
몽벨 매장에서 샀지.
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?
내가 작년에 샀는데, 근데 내가 2주 전에 일본을 갔을 때 일본 몽벨에도 이게 있었어. 그런데 이게 또 좋은 게 small medium, medium large 이렇게 사이즈가 또 구분이 돼 있고, 이거 미디움 라지, 이거 일단 내가 기억하기로는 주황색 컬러 있고, 일단 가격이 내가 알기로 4만 원이 안 넘는다.
응. 이거 뭔데? 와.
엄청 합리적이다.
근데 내가 이게 왜 또 실용성 좋다냐면 운동할 때 너무 좋아.
맞아.
아, 그리고 따뜻해. 여기 이것도 ear cap 느낌으로 내려와가지고 귀를 덮어준단 말이지 이게.
또 안에 된 건 폴라플리스로 돼가지고.
맞아, 따뜻해. 확실히 따뜻해.
근데 타임스퀘어 그 영등포 좀 가면 몽벨 매장 있거든요. 거기 가면은 이런 몽벨이 되게 귀여운 디자인 많잖아, 생각보다.
응, 맞아 맞아.
그래서 이런 거 되게 많아요. 겨울 아이템이 딱 볼만한 요긴하게 이렇게 또 살만한 게 많아.
그러니까 이제 저런 아웃도어 브랜드 같은 데는 그냥 지나가다 한 번씩 들려서 이런 이제 모자 같은 거나 액세서리 종류들 한 번씩 그냥 쓱 보면서 어?
맞아.
어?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. 근데 왜냐면 비싸지 않으니까 저런 거는 3, 4만 원 주고 사가지고 막 편하게 쓰거든.
맞아. 데이트하다가 한두 개씩 선물해주기도 좋은 가격이고.
그치?
맞아.
이런 게 좋은 것 같아. 뭐든 해봐라. 뭐든 써보고.
캘 오라인이에요?
카로라인,
칼 오라인이죠.
카로라인이라고 보통 하죠.
칼오라인.
저도 카로라인으로 알고 있는데.
칼오라인. 우리나라는 저 A 디비전에 이거 들어가 있을 거야.
맞아.
비커에서 봤던 것 같고.
내가 이거 스컬프에서 산 것 같은데?
일단 A 디비전은 확실히 있어요. 얘네가 옷이 잔뜩 쪼개져 있어. 내가 갖고 싶다기보다는 확실히 옷을 구경하는 맛이 있는
좀
그치.
디테일에 있어서 신기한 그런 게 있어서.
디자인물이 많지. 이 비니도 지금 사실 되게 다 패치워크식 이렇게 쪼개져 있는 식이잖아.
그래서 맞아. 이것도 거기다 감성을 들었는데 누구 겁니까?
이건 저희 하나씩 있어요.
이건 저희 둘 다 있어.
아, 그럼 한번 같이 써볼까요?
그럽시다.
네.
머리
네.
하나, 둘, 셋 하면 땡기면 돼?
하나, 둘, 셋.
이거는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쪽은 이 라벨이 이쪽으로 가게 쓰거든요.
돌려봐요.
근데 전호 형이 갖고 있는 모자는 일로 돌리면 내가 안 좋아하는 방향이네. 좀 다르지?
이 곤색 부분이랑 이 보라색 부분이랑 이게 크기가 달라.
맞아. 근데 나는 그 크기가 좀 이 언밸런스한 부분이 앞에 있는 게 이쁘더라고. 그냥 이 비니는 뭔가 몰라, 이게 모자가 약간 이 1mm의 미약 안경처럼 약간 조금만 달라도 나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잘 어울리는 것 같고의 느낌이 있으니까 사실 가서 많이 써보고 친구 못 쓰고 있으면 나도 한번 써볼래 하고 써보고 뭐 그런 거에 좀 좋은 것 같아.
맞아. 이게 확확 차이가 나. 근데 그렇게 이제 진짜 뭐 이것저것 많이 써봐야 이제 어디 가서도 이거 나랑 잘 어울릴 텐데라는 게 이제 한눈 딱 보이잖아.
어느 정도 타율이 오죠. 좀 정해지지.
타율이 이제 거의 8알로 가버리니까 그러면은 이제 이쁜 모자도 많이 얻을 수 있는 거고.
맞아, 맞아.
근데 그게 알기까지가 쉽지 않아.
오케이, 여기까지 오늘 거의 원MC 체제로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
별로일걸?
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어떠셨나요?
좋았습니다.
어떤 게 좋았나요?
혼자 그 노력하는 노고의 모습이
아, 저요? 아,
나는 좀 감동이었다. 팀원들의 사기를 끌어올려주는 그런 좀 어떠한 희생?
그치, 그치.
희생정신. 좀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. 또 우리가 오랜만에 컨텐츠 찍는 거라서 되게 보기 좋죠. 또 팀원이 이렇게 열심히 파이팅 해주는 게.
또 그냥 말해.
또 뭐?
아무 말이나.
넘어갈게요.
오늘 저희가 겨울 모자를 다루는 콘텐츠였고요. 이 밖에도 좀 뭔가 궁금한 것이 있다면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고, 댓글이 꽤 달려, 우리가.
맞아요.
근데 우리가 입고 있는 옷들이나 모자 착용 물어보는 게 많아서 저희가 이런 콘텐츠 하는 거고, 오늘 프리스타일로 방송해가지고 어떻게 잘 담겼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은 오늘 촬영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시봉.
화이팅.
자, 그러면은 착용샷 빨리 찍고 라방 10분만 켜보자.
지금?
라방 굳이?